저런, 경찰차 폴리의 몸이 고장났어요.
에휴, 아파. 진, 정비를 좀 부탁할게.
고장난 친구의 몸을 스캔해주세요.
아, 몸이 아파.
나사를 모두 조여주세요. 비누로 거품을 내주세요. 물로 거품을 닦아주세요. 더러운 먼지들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
고마워.
스티커를 붙여 부품을 조립해주세요. 뿅망치로 도둑을 모두 잡아주세요.
<laughs> 신난다!
스티커를 붙여 자동차를 완성해주세요.
야호!
버튼을 눌러 친구의 몸을 스캔해주세요.
목적지까지 신나게 달려보세요.
<laughs> 신난다!
정비를 마친 폴리가 도둑을 쫓고 있어요.
우와, 폴리가 나보다 빠르잖아. 대단해.